오늘 명승사자의 먹잇감은 일본 국적의 야마다 니세이 선수입니다.
야마다 니세이!
29승 2패 11번의 KO승, 일본 헤비급 킥복싱 선수 중 초신성 강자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의 상대는 어디까지나 명승사자 55승 5패라는 약 2배가 넘는 전적을 보유 중입니다. 자, 경기 시작 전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을 잠시 가지고 바로 1라운드 시작합니다. 야마다 니세이 inside low kick으로 간을 살짝 봤는데 일본인에게는 아찔하게 매운 핵 불닭 맛입니다. 강력한 low kick 한방으로 링위의 공기 흐름이 달라지자 역시 명승사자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 말대로 가드를 찢어버리는 공격들을 퍼붓습니다. 명승사자 주먹에 공포가 각인되었는지 inside low kick만 차버리는 몸이 되어버린 야마다 니세이. 펀치 셋업과 동시에 영리하게 body kick을 노려본 명승사자. 예전 시합들에서는 펀치가 킥보다 압도적으로 좋다보니 펀치만 조심하면 돼 약간 이런 느낌이었지만 이번 시합에서는 다양한 셋업과 킥을 준비해온 모습이 입식 격투가로서 한 단계 더 수준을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목숨의 위협을 느꼈는지 사이드 스텝으로 급히 빠져나가는 니세이. Inside low kick은 이렇게 차는 것이다 라고 보여주는 듯한 명승사자. 한국 땅은 쉽사리 밟지 못하게 만들겠다는 애국심이 담긴 low kick. Low kick으로 다리를 묶어두고 대뇌의 전두엽까지 느껴지는 아찔한 펀치 러쉬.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양한 공격을 퍼붓는 명승사자.
명현만.
자, 한 방 제대로 들어갔는데 그게 바로
그리고 라이트 반대쪽 다운입니다.
이렇게 경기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절묘한 low kick과 펀치 콤비네이션으로 승기를 잡아냈습니다. 니세이 선수는 일어나더라도 이미 다리의 데미지가 상당하기 때문에 현명하게 경기를 포기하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아시아 헤비급 1위 명승사자와 니세이 선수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맥스FC 공식 채널에서도 풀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